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는 성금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성금요일이라 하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 지낸 날, 바로 그날을 성금요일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금요일이 되기 전에 목요일 날 하신 일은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모이셔서 성찬식을 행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세족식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데리시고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나와 예루살렘 성의 건너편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르십니다. 목요일 저녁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거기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그의 모습에 있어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피가 땅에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될 것처럼 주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기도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십자가의 고난을 앞서면서 먼저 인간적인 두려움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시는 바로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 밤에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보낸 군병에 의해서, 군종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잡히십니다. 예수님께서 잡혀 가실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고서 이제 공회 앞에 서시죠. 이 공회라는 것은 유대인들의 지도자 공회입니다. 그곳에서 제사장 안나스의 집에 그리고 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가셔서 주님께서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그들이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잡고자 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바로 신성 모독죄를 짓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가 십계명 첫 번째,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라. 그래서 누구든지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우상숭배나 아니면 신성 모독에 있어서의 가장 큰 범죄가 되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여러 가지 제목을 걸어서 예수님을 고소했지만 그 고소가 맞지 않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물어봅니다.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실까요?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그로다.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이 사형죄에 처할 바로 그러한 죄를 저지르고 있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예수님을 이제 확실히 사형에 처하기로 한 겁니다. 하지만 로마에 그들이 정복 아래 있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바로 로마 군인들에게, 로마 통치자들에게 예수님을 처형하는 것을 넘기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그들이 빌라도 광장으로 데리러 가기, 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신문 받으실 때 예수님의 제자 요한 베드로가 그 가야바의 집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베드로를 향하여서 어, 너도 그와 한패 아니냐? 어, 너도 갈릴리 예수를 따라다닌 사람 중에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나는 아니다. 나는 그를 모른다. 세 번이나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끌려가셔서 빌라도 유대 총독 앞에 서시는 거죠. 유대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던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 두 번째 질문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신문한 다음에 빌라도의 답은 무엇입니까? 나는 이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다. 그러므로 나는 이 사람을 때려서 내려, 내어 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이 일들을 주관을 했던 가룟 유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 스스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가 자기 스스로 목을 매서 자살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가 받았던 은 삼십을 다시 성전에다가 던져버리죠. 그리고 그 성, 그 은 삼십을 가지고서 제사장들이 아겔다마다 피밭이라고 하는 이방인들의 묘지를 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을 끌고서 헤롯 왕 앞으로 가죠. 헤롯 왕은 참 궁금했습니다. 예수란 사람이 누군가? 혹시 내가 이전에 목 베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은 아닐까? 그 사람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일어났는데 과연 이 예수가 누군가 궁금한 마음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신문을 하였지만 헤롯 왕 역시 예수님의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다시 빌라도에게로 돌려보냅니다. 그런 가운데서 빌라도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만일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이 예수를 내어주면 당신은 로마의 황제 시저의 충신이 아닙니다라고 사람들이 외칩니다. 그리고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 소리가 빌라도의 양심보다 더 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서 예, 골로, 골고다로 올라가십니다. 올라가는 가운데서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달리셨을 때가 금요일 오늘 아침 아홉 시입니다. 그러니까 밤에 늦게 잡히셔서 안나스의 집에서 그 가야바의 집에서 대제사장 집으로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다가 다시 빌라도의 광정으로 그리고 헤롯 왕의 궁정으로 다시 빌라도에게로 끌려가시고 그 다음에 군병들이 모인 곳에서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그 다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가 아침 아홉 시. 그리고 정오가 되었을 때 해가 그 빛을 가리고 온 사방이 깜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에게 맡기나이다 하고 운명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장사합니다. 이것이 금요일날, 목요일 저녁부터 시작되어서 금요일까지 이루어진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는 가상칠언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십자가, 가상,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일곱 마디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우리가 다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멘. 이렇게 일곱 마디를 하셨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죠. 우리의 죄, 특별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을 향하여서 주님께서 죄의 용서함을 구하셨습니다. 두 번째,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신 것은 양쪽에 있던 강도 중에 한 강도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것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사도 요한과 함께 십자가 아래에 있을 때에 그 사도 요한에게 내 어머니이다 라고 마리아를 부탁을 하고, 그리고 요한, 어, 마리아에게 바로 이제부터는 사도 요한이 당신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어, 사도 요한은 어, 이 성모 마리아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 에베소에서 어, 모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은 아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 나를 버리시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을 버리셨다기보다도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있는 바로 그러한 심판의 현장에서 사람들의 죄의 값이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대신 지신 예수님을 향하여서, 대신 심판을 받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돌리셨을 때 예수님의 외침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목마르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말씀하시고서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 한마디 한마디, 한 말씀 한 말씀이 결국은 본인 자신을 위한 것보다는 우리를 대신한 것이고 또 우리를 위한, 위한 말씀이었고 마지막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금요일 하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기념하면서 거룩하게 지내는 날이 성금요일입니다. 어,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원래 성찬식은 언제 하는 겁니까? 했을 때 원래 성찬회를 얘기를 한다면은 그거는 목요일입니다. 주님께서 목요일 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찬식을 행하시고 그 다음에 세족식을 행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셨고, 그리고 금요일은 십자가의 고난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 성도들이 함께 성찬을 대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부활절 아침에 하기는 하지만 어, 엄격하게 그 의미를 본다면은 어, 목요일 날 저녁 때 하는 것이 성찬식, 그리고 세족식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세족식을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발을 씻겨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 보통 우리가 이제 어머니 학교나 아버지 학교 아니면 부부 학교 할 때만 그 세족식을 행하는데, 원래는 목요일 저녁에 우리도 한번 기회가 되면 세족식도 하고 성찬 예식도 하고, 성찬 예식도 예수님 시대에 했던 것처럼 누룩 없는 빵을 서로 찢어가면서 포도주를 서로 나누면서 그렇게 한번 할 수 있으면 그것도 굉장히 큰 은혜가 될 텐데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참 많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날입니다. 어, 천팔백육십 년대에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연극 배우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에드윈 부스, 그리고 그의 형제 존 부스, 그리고 그의 형제 주니어스 부스. 예, 세 형제들이 연극 배우로서 굉장히 유명세를 날리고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 존 부스가 에이브라햄 링컨 대통령을 향하여서 총으로 저격을 하고 에이브라햄 링컨을 죽였습니다. 자기의 형제가 링컨 대통령을 죽였다는 것을 참 근심하고 낭망한 나머지, 실망한 나머지 그의 형제 에드윈 부스가 연극을 그만두고 다른 데로 갑니다. 다른 데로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청년이 기차를 타고 가다가 기차에서 떨어져서 기차와 레일 사이에 거의 죽게 되었을 때 그 청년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 청년을 살립니다. 근데 에드윈 부스가 살린 그 청년이 누구였냐 하면은 로버트 링컨, 링컨 대통령의 아들이었다라고 합니다. 형제는 링컨 대통령을 죽였고 그의 형제는 그의 링컨 대통령의 아들을 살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이는데 앞장섰고 어떤 형제는 살리는데 앞장섰습니다. 같은 어머니, 같은 아버지, 또 직업도 같았습니다. 근데 어쩌면 한 사람은 사람을 죽이는데 죽이는 선택을 했고 왜 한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선택을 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을 우리는 압니다. 왜 그들은, 왜 그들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선택을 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것보다는 악한 마귀의 유혹에 그들은 그 말을 따라서 악한 마귀의 말을 선택을 하고 범죄하고 그런 말미암아 죄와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되었을까요? 아벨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선택을 했고 가인은 그 아벨을 죽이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선택했고 그 조카 롯은 눈에 보기에 풍족한 소돔성을 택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선택했고 그리고 사울 왕은 인간 권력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가운데서 두 사람의 강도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는 것을 선택했고 한 사람은 예수님께 자기의 운명을 맡기고 영생을 맡기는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난했고 한 사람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였습니다. 똑같은 강도였습니다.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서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선택이 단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에덴이라고 하는 모든 것이 풍족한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을 선택을 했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엄청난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는 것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성경 읽은 말씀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중에는 군병들이 있었습니다. 그 군병들은 지금 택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뭘 택하느라고요? 예수님의 그 피 묻은 옷을 나누어 가지는 것을 택하려고 어, 그들은 제비를 뽑고 있었습니다. 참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은 자기를 향하여서 비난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심판하기보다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용서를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가지신 분이 그 모든 것들을 버리는 것을 선택하셨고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으로, 예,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왜 십자가입니까? 바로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주신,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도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과연 우리는 무엇을 선택을 할까요? 한 강도처럼 예수님을 거부할 수도 있고 다른 한 강도처럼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삶을 의탁할 수도 있습니다. 넓은 길을 갈 수도 있고 좁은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집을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울 수도 있고 세상의 모래 위에 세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재물을 택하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양에 속할 수도 있고 염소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순종할 수도 있고 대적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를 내려놓고 세상으로 갈 수도 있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 끝까지 지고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택하시고 나를 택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택한다면 우리 역시 십자가를 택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과 십자가가 분리될 수 없듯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도 십자가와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의 삶, 십자가와 분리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십자가 없이 죄 용서 받을 수 없고 구원함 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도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십자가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대신 짊어지고 가는 바로 그러한 사랑의 십자가를, 희생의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을 합니까? 예수님을 선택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십자가를 선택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축복과 그 은혜와 그 능력과 구원을 선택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또한 예수님이 주시는 십자가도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따로 떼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주시는 그 부와 명예와 축복만을 따라가다가 십자가를 놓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위해서라면은 먼저 우리에게 십자가를 따르라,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를 선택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선택한다는 것은 거기에 나를 못 박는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아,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바라보는 것, 사람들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 이외에는 십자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마지막 한마디 한마디까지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 바로 기도의 교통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말씀을 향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사노라가 아니라 날마다 죽노라는 겁니다. 크리스찬의 삶의 승리의 비결은 날마다 죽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욕심에 대해서, 내 자아에 대해서 날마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겁니다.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문제는 내가 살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살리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내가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길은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와 함께 못 박으려고 하는 것이죠. 나의 손도 나의 발도 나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누가 사는 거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이 사시는 겁니다. 그럼 나는 무엇으로 삽니까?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믿음을 선택하는 겁니다. 뭘 선택합니까? 믿음을 선택하는 겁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무슨 선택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선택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믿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 속에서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이 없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으십니까? 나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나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삶의 승리의 비결은 얼마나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느냐에 있습니다. 얼마나 잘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못 박느냐에 있습니다. 얼마나 내가 죽느냐에 있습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 못 박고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살아나실 때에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나 죽고 예수 사는 삶, 바로 그것이 날마다 예수님을 선택하는 우리의 삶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선택하고 할 수만 있으면 완전히 못 박혔으면 좋겠습니다. 어설피 못 박히는 삶이 아니라, 웬만큼 못 박힌 삶이 아니라 그냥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혀서 나와 십자가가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더 이상 죄의 육체와 죄의 소욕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아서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승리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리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